매 순간은 새로운 시작이다. 시간이라는 개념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시간이 흐름에 따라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게 되는데 칸트는 이러한 경험이 우리의 의식과 지식을 형성한다고 말합니다. 매 순간은 곧 새로운 경험이며 이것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. 칸트의 이 명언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발전의 기회를 상기시킵니다. 어떤 어려움이나 고통 속에서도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깨달음을 통해 과거의 실수나 실패에 구애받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우리의 의지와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. 각 순간마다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으며 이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. 이 명언은 우리에게 정지된 삶이 아닌 지속적인 성장과 변화를 추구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우리가 지나치게 과거에 갇혀있지 않고 현재에 주목하면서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때 더 큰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매 순간은 새로운 시작이다. 칸트의 이 명언은 지혜롭게 삶을 채워나가기 위한 지침입니다. 우리는 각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 안에 숨겨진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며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. 칸트의 철학을 통해서 우리는 매 순간이 의미 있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음을 깨달음으로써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